안녕하세요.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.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방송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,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꼭 좀 눌러주십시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더운 날씨 어떻게 지내십니까? 식사는 하셨습니까? 저는 오늘 저녁에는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가래떡을 먹게 되었습니다. 저희 매장 위에 화요장터가 열리는데 거기에 또 친분이 있는 아우님께서 떡 장사를 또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거기에서 구입한 떡을 먹게 되었습니다. 빵, 떡, 면 이런 거 먹으면 사실 몸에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도 맛있으니까 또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어떻게 약만 먹고 살아요. 자, 오늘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이 부자재라고 하죠. 액세서리 그런 것들 여러분들 사용하는 거 있을 거예요. <coughs> 이런 뭐 폰 케이스도 그렇고요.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쩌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가까운 다이소에 이렇게 틈틈이 잘 갑니다. 제가 사실 다이소 같은 이런 잡화 매장을 과거에 운영한 경력이 있거든요. 그래서 또 다이소 가면 감회가 새롭기도 합니다. 아무튼 다이소에 가면 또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이 스마트폰의 주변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아마 처음 가시는 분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. 이렇게 많은 <laughs> 상품이 있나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. 제가 최근에 사서 재미를 좀 보고 있는 제품, 만원의 행복이라는 주제로 제가 만원 가지고 다이소에서 좀 재미 좀 보고 있는 제품 좀 소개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는 요 원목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. 요 원목 스마트폰 거치대 너무 멋있어요. 그죠? 이거 지금 벗겨지긴 했는데요. 이렇게 스마트폰을 탁 얹어 놓으면 참 좋습니다. 요 강아지 이쁘죠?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을 보기도 한답니다. 근데 이 다이소에 있는 물건 중에 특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거 꿀팁 아닌 꿀팁인데요. 이거 정말 괜찮네 하는 제품 다음에 가면 없을 수 있습니다. 이거 안 나와요 그러면 직원분들 굉장히 바쁘시고요. 또 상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 합니다. 찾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괜찮다 싶은 상품은 그때 잘 구매하는 그런 혜안이라고 하죠. 혜안, 지혜로운 눈이 필요합니다. 사실 저도 그런 혜안이 없어서 맨날 뒷북을 많이 치는데요. 이 제품도 그렇습니다. 이 제품이 안 나오더라고요. 여기 제가 3,000원인가 주고 산 제품인데요. 지금 현재 다이소에 진열되어 있는 상품은 이거보다 조금 이쁘지 않고 별로입니다. 이 제품이 참 좋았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
어디 요런 거 있는지 아시는 분들 좀 알려주세요. 자, 두 번째 제품은 또 요런 제품인데요. 요건 가장 최근에 구입한 제품입니다. 요게 뭐냐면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. 아이고, 아이고. 네, 이렇게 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 건데, 저는 지금 이렇게 케이블로 연결해 가지고 PC 본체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건전지 값도 아끼고 어차피 PC가 옆에 있으니까요. 아, 이게 좀 저렴한 제품들이 살살 다뤄야 되긴 합니다. 이게 잘 안 되는, 물론 사용자가 미숙해서 그렇기도 하죠. 자, 여기 버튼이 있지 않습니까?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. 요걸 버튼면 진동이 울립니다. 윙 울리는데요. 이게 무슨 기능을 하냐? 윙 울리는데요. 이거를 이렇게 눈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렇게 눈 마사지를 하는 겁니다. 이게 왜 필요한지 아세요? 제가 유튜브를 많이 봅니다. 여러분들 스마트폰 많이 보지 마세요. 이걸 사용 안 하는 게 진짜 좋은데, 저처럼 스마트폰 중독이라고 할까요? 저는 뭐 직업상 본다고 핑계라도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핑계대기가 좋아요. 그죠? 유튜브도 하니까 유튜브 볼 때 뭐라고 하면, 아, 난 유튜버니까 유튜브 많이 봐야 돼, 이러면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콕 찌르는 걸로 이런 데로 이렇게 꽉꽉 눌러주면 아주 좋습니다. 의학적으로 제가 뭐 의학적인 용어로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참 좋아요. 요렇게 여기가, 이렇게 여기 무슨 한라산 백록담처럼 백두산 천지처럼 이렇게 쑥 들어가 있습니다. 분화구처럼. 네, 그래가지고 거기 눈 이렇게 테두리만 이렇게 눌러줍니다. 요거 3,000원에 샀는데 요것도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세 번째 1,000원짜리인데요. 지금 제 여기 S20 울트라에 붙어 있죠. 요 아주 얇은 지금 되게 얇죠. 요게 뭐냐면 이렇게 떼내면 이렇게 핸드폰을 거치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 급할 때 영상 같은 거 볼 때 이렇게 전 많이 필요하지는 않는데 이게 딱 안 쓸 때 있잖아요. 여기 부피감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스마트 링이라든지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그거 뭐야? 잠깐만요. 요즘에 많이 이런 그립, 스마트 그립톡 이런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그 캐릭터 여러분들 원하는 거 캐릭터로. 근데 요거는 이제 부피감이 있잖아요. 두께가 있습니다. 옛날에 이제 과거에 이제 스마트 링 요것도 그렇고 뭐 얇다곤 하지만 그 감이 있는데, 전 그게 싫어서 최대한 이렇게 얇게 종이처럼 얇은 걸 요걸 사용하는데요. 여기 1,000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떼어가지고 요게 끈적끈적해요.
끈적끈적한 겁니다. 예, 근데 또 아주 끈적끈적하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붙였다 뗐다 하는 거, 요거 1,000원이면은 다이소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 아주 유용해 가지고요. 제가 이거를 사서 쓰고 있답니다. 그리고 필요 없으면 뗄 때 자국도 남지 않습니다. 네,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요거 1,000원이라는 거. 그 다음에 마지막 백미, 오늘의 백미입니다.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정말 저는 이 상품을 사고 저의 인생은 둘로 나뉩니다. 이 제품을 알기 전과 이 제품을 안 이후로. 네, 이렇게 탁 목에다 걸고요. 이렇게 딱 목에다 걸고 이렇게 해가지고, 이거 뭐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신 분들도 있겠고요. 뭐 안 보신 분들은, 처음 보신 분들은 또 그런 계실지 모르겠는데, 이 정말 획기적인 겁니다. 이렇게 딱 해가지고요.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게 TV 유튜브 볼 때 많이 쓰는데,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요. 이게 누워서, 집에서 누워가지고 이걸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. 그냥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아니면 뭐 이렇게 영상을 찍기도 하잖아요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. 근데 이게 좀 흔들거리니까 저는 그거보다는 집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 울트라가 굉장히 무겁습니다. 진짜 팔 빠집니다. 과거에 제가 이제 저희 고객님 중에 노트9이 무겁다고 그냥 1년도 안 됐는데 노트 10으로 바꾸신 여성 고객님께서 이해가 안 됐거든요. 근데 제가 S20 울트라를 써보니까 그분 심정을 알겠더라고요. 아, 그래, 뭐 과부 심정을 호래비가 안 되나? 뭐 그런, 뭐 그것도 있잖아요. 속담도. 근데 제가 요즘에 이제 부쩍 누워가지고 이 영상을 <laughs> 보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팔 아프고 그렇습니다. 목 아프고 그러는데 이게 상당히 좋아요. 여기 이렇게 고무 이런 게 있어가지고요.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거 3,000원에 주고 샀는데요. 물론 이제 여기는 버튼 같은 게 여기 집게 눌려서 약간 조심은 하셔야 되지만 유튜브 영상 보면요, 끝내줍니다. 진짜 누워가지고 보면 세상 편하고요. 와, 진짜 이 제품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노벨상 줘야 됩니다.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, 이거. 근데 여러분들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. 제가 아까 얘기한 게 있죠. 좋은 물건을 봤을 때는 그 자리에서 사라고. 이거를 제가 옛날에 샀다가 이거 한참 안 썼어요. 왜냐면 부피가 너무 크고 그래가지고. 근데 요즘에 사용하고 이거의 진가를 알게 되었는데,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내 동생도 좀 주고 제 지인도 주고 제 고객님들한테도 좀 주려고 얼마 전에 다이소에 갔습니다. 제가 부모님이 구리에 사시는데 그 구리역 인근에 다이소가 또 굉장히 커요. 요즘 다이소는 뭐 엄청 크잖아요, 곳곳에. 딱 갔는데 요게 아주 네, 엄청 많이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. 거기 위에 메뉴에 그 스마트폰 관련 제품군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. 그래가지고 야, 아싸, 이거 드디어 발견했다. 그래가지고 딱 샀습니다. 그런데 저랑 똑같은 상품이 아니고 유사품인 겁니다. 이걸 제가 이거 뭐 조립하는 거는 1도 아니에요. 그냥 요거 딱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만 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돌려서 끼시면 되는데, 야, 저는 여기, 아, 이게 끄트머리가 이렇게 집게에서 그냥 요걸로 바뀌었네. 아, 뭐 더 과거에 뭐 저거를 보완했나 보다. 부족한 점을 보완했나 보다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, 왜냐면 이게 눌리니까, 여기 이 부분이. 그래가지고 그냥, 아, 이렇게 끼면 되나 보다. 이쪽은 눌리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, 아, 잘 만들었네 했는데, 야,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이게 진짜. 이게 그냥 자유자재로 혀요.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이게 도대체가. 뭐 영상을 볼 수가 없어요. 완전히 진짜 암을 유발합니다. 이거 진짜 화딱지 나가지고 진짜 이거 봐, 이거 봐. 이게 뭐 희마리가 하나도 없습니다. 이게 다리가 힘이 하나도 없어요. 우리 그 미스터 트롯 보면 영탁이 다리가 힘 없다고 이제 뭐 그러는데, 아니, 뭘 이따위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제가 근데 이게 경기도 구리에서 사가지고 이거 대전에서 이게 교환이나 반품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, 아, 나 진짜, 예, 이 부분이 잘못 만들었습니다. 이 희마리가 없습니다. 이게, 이 부분이. 여기가, 이 부분이 하나도 힘이 없어서 이게 버티지 못합니다. 이게 아무리 제가 울트라 20, S20 울트라이기도 하겠지만은, 아우, 진짜 말도 안 돼요. 이거 너무 못 만들었고, 여기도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. 자, 요거 3,000원. 제가 지금 혈압이 올라가지고 죄송합니다. 요거 3,000원, 요거 3,000원, 그리고 요 스티커 요거 1,000원. 이렇게 해서 10,000원의 행복. 그렇지만 3,000원의 스트레스. 요건 돈은 또 버렸다는 거. 요거는 한번 제가 전화로 반품이 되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렇게 흔들어거려 가지고 이거 뭐 해서 쓰려고. 우리가 싸고 좋은 상품을 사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끔 실패도 하는 법입니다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지 않습니까? 예. 여러분, 요거 보이십니까? 요 스티커? 요거 보이시죠? 요것도 제가 다이소에서 1,000원, 제가 예전에 영상에 올렸지만 1,000원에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을 샀다고 올렸잖아요. 요 스티커도 1,000원에 주고 샀습니다. 자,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스마트폰 액세서리 10,000원의 행복이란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다이소가 또 좋은 게 시원해요. <laughs> 에어컨 바람이.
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가 계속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, 예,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 식사 거르지 마시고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잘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폰아저씨 더욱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